NanoVNA 벡터 네트워크 분석기 50KHz-900MHz 정재파 단파 MF HF VHF UHF 안테나 분석기, 디지털 나노 VNA 테스터 버스 24.48달러 원 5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NanoVNA 벡터 네트워크 분석기 50KHz-900MHz 정재파 단파 MF HF VHF UHF 안테나 분석기, 디지털 나노 VNA 테스터 버스 24.48달러 원 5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NanoVNA 벡터 네트워크 분석기 50KHz-900MHz 정재파 단파 MF HF VHF UHF 안테나 분석기, 디지털 나노 VNA 테스터 버스 24.48달러 원 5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NanoVNA 벡터 네트워크 분석기 50KHz-900MHz 정재파 단파 MF HF VHF UHF 안테나 분석기, 디지털 나노 VNA 테스터.